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.
주님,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. 제가 곧 나으리이다.
영성최송. 저는 하느님 곁에 있어 행복하옵니다.
아멘.
주 하느님을 피난처로 삼으리이다.
아멘.
아멘.
그리스도의 몸, 아멘. 그리스도의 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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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스도의 몸,
아멘.
그리스도의 몸, 그리스도의 몸,
아멘.
그리스도의 몸, 그리스도의 몸, 그리스도의 몸, 그리스도의 몸,
아멘.
그리스도의 몸. 저 몇 분 계시죠?
10명.
10명, 10명 되겠네.
성체성가는 가톨릭 성가 490.
지금 건너셔요.
누구보다 주님은 우리 사랑하셨네. 밤의 별같이 우리를 이끄시네. 땅을 같이 남을 때 주님 사랑 주시네. 무정의 성사하는 내 빵, 내 성체를 받아 먹어라. 내 성혈을 받아 마셔라. 나는 생명이요 사랑이니라. 우리 너의 사랑에 이끄소서. 누구보다 주님은 우리 사랑하셨네. 그의 큰 사랑 십자가 죽기까지.
그리스도의 몸,
그의 강한 사랑은 죽음저 이기셨네.
그리스도의 몸,
예선한 주는 명령하셨네.
그리스도의 몸, 아멘. 그리스도의 몸.
아멘.
내 성체를 받아 먹어라. 내 성혈을 받아 마셔라. 나는 생명이요 사랑이니라. 우리 너의 사랑에 이끄소서. 누구보다 주님은 우리 사랑하셨네. 당신 생명은 우리를 살리시네. 그리스도 신자들이여, 우린 그분 지체니 이 사랑을 능히 세리요. 내 성체를 받아 먹어라. 내 성혈을 받아 마셔라. 나는 생명이요 사랑이니라. 우리 너의 사랑에 이끄소서.
아멘.